부가가치세와 소득세 제일 중요하다. 원천세입니다. 귀찮죠. 대략적인 1년 세무일정이 나와요. 자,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개인 사업자하고 법인 사업자를 이제 정하게 되실 거고요. 품목에 따라서 과세인지 면세인지 이제 결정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개인 사업자, 과세 사업자까지 가면 일반 사업자일 거냐, 간이 사업자일 거냐. 겸영사업은 과세와 면세를 다 하는 사업자예요. 이게 왜 복잡하냐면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주잖아요. 매입세액을 항목별로 다 계산해줘야 돼요. 틀리면 가산세 물거든요. 과세 면세랑 별개로 영세율 제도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부가가치세를 안 내는 거거든요. 면세도 부가가치세 안 내는데 차이가 뭐지? 영세율은요, 마이너스가 되면 환급해줘요. 영세율은 기본적으로 부가가치세를 안 붙이기 때문에 매입세액이 1,000만 원이라면 1,000만 원을 환급해줘요. 외화 획득을 위해서 조세 정책상 취하는 건데요. 그런 것도 있다라는 거 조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부가가치세 안 낸다고 해서 아까 말한 계산서 세금 계산서 수치를 좀 게을리해요. 소득세 때 크게 옵니다. 부가세 신고한 매출이 기본적으로 소득세 법인세로 넘어오거든요. 기본적으로는 설립할 때 비용이 좀 든다는 거죠. 법인 등기를 해야 되고 주주 구성을 해야 되고 회의록도 만들어야 되고, 그래서 법무사를 끼고 해요. 개인 사업자는 설립할 필요가 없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만 하면 돼요. 돈 들어갈 필요 없어요. 세율로만 보면은 법인이 아무리 봐도 유리하네? 라고 하지만 내 돈이 아니에요. 법인 돈입니다. 근로소득으로 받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소득세 내야죠. 이거 플러스 소득세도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걸 계산했을 때 어느 쪽이 유리하다라는 걸 단정지어 대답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내가 사업을 키우고 싶다 하면은 법인이 유리한 게 맞죠. 왜냐? 세금을 덜 내면 투자할 돈은 더 많이 생기니까. 기본적으로 크게 세 가지 정도 보면 돼요. 매출이 작아야 되고요. 일부 업종은 안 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제조업이라든가 도매업이라든가. 그리고 너무 장사가 잘 되는 특정 지역 이런 데는 간이 배제 지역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안 내주는 지역이 있어요. 납부세액이 이제 달라요. 업종별 부과율 10%에서 40%입니다. 10%인 것들을 예를 든다면 매출세액 1,000만 원에 매입세액 500만 원에서 세금 500만 원을 내야 되는데 거기에 10%를 더 내니까 50만 원만 내는 거예요. 10분의 1로 줄죠. 간이가 좋다라고 말하는 게 그 부분이 매우 커요. 신고 횟수도 편하고요. 그리고 납부면제라고 해서 연간 4,800만 원이 미달되면 부가세가 얼마로 계산되든지 안 내요. 간이가 항상 유리한데 왜 간이와 일반을 생각해 보라고 할까? 간이 사업자는요, 환급을 안 해줘요. 부가가치세 환급이라는 게 없어요. 근데 초기에 시설 투자비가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 그때는 일반 과세자에서 환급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혜택을 좀 안 주는 것도 있어요. 고기 사거나 야채 사는 거는 면세라고 했잖아요. 면세임에도 불구하고 부가가치세를 줄여주는 게 있어요. 의제매입세 공제를 간이는 안 해줘요. 이미 많이 줄여줬다는 거죠. 어디에다 내가 사업장을 꾸릴 거냐도 이제 문제가 될 거예요. 공유 오피스 할 거냐, 사무실 낼 거냐. 집은 안 되나요? 집 돼요. 다만 할 수 없는 사업장인데 집에서 하겠다고 하면은 사업자 등록을 거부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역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세액 감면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청년이고 지역이 맞으면 소득세 100% 감면이에요. 법인 설립하면 법인세 100% 감면이에요. 5년간. 다른 지역은 50%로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이 뭐냐면 불편하더라도 걸로 가셔서 조금 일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게 절세가 되는 거예요.
명의만 돈다? 이러면 탈세가 된다는 거죠. 공유오피스 낸 사업자가 폐업하면 곤란해질 수 있거든요. 인테리어 설비를 얼마나 많이 들였는지를 보라고 하더라고요. 조그맣게 냈으면 언제 폐업해도 문제가 없는데 이미 사업에 내가 들인 돈이 너무 많잖아요. 열심히 해보겠다는 얘기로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계약서 쓰는 거나 안내 절차가 믿음직하게 잘 진행되는 건지. 부모님 집에서 할 거다. 됩니다. 임대차 계약 쓰면은 돼요. 그리고 전대, 우리 집에다가 법인 낼 거야. 근데 이게 내 집이 아니야. 그걸 전대라고 하거든요. 전대차 계약서 쓰면 돼요. 아니면 사무실 빌렸는데 사무실 반 정도 주고 누구 빌려주기로 했어. 임대인 동의 받으면요 돼요. 사실은 임대인 동의도 필수는 아닌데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 다툼이 있죠. 그걸 방지하고 싶은 거예요. 개인이든 법인이든 신분증 하나 준비하시고 인허가 사업이냐를 한번 따져보셔야 돼요. 도매업은 이제 허가 받아야 되고요. 필수 자본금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확인 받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홈택스 가입하시고요. 사업용 카드를 홈택스에다가 등록을 시키면요, 부가가치세 매입되는 그 자료들이 여기서 조회가 돼요. 등록한 이후부터 나오거든요. 그걸 안 하시면 스스로 신고할 때도 굉장히 불편해져요. 기본적으로 사업용 계좌나 사업용 카드 등록을 하고 그 외에 별도로 추가가 있으면 거기서 추가시키는 게 편하죠. 복식부기 의무자는 꼭 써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가산세 나중에 규정이 생기거든요. 이런 거를 생각하면 그냥 처음부터 등록해두자. 그래야 나도 편하고 나중에 세무대리인을 써도 구별하기 편하고, 그러니까 사업용 계좌는 한번 등록을 해놓자. 만들라는 게 아니고요, 만들고 세무서에 등록시키라는 얘기예요. 개인 계좌인 섞여 있는 거 나중에 비용이고 뭐고 다 찾으려고 하면 진짜 힘들어요. 적격증빙, 부가가치세에서 제일 중요한 겁니다. 과세 거래할 때 주고받는 게 세금 계산서고요. 면세 거래할 때는 계산서예요. 양식이 조금 달라요. 그 중에 세금 계산서 잘 발행하고 잘 수취하셔야 돼요. 서로 주고만 받고 국세청에 알리지 않으면 미전송이 되고요. 늦게 전송시키면 다 가산세 붙어요. 나중에 얘기하시면 전액 불공제해버려요. 엄청 크죠, 타격이. 비용은 나중에라도 주장하시면 인정해드려요. 가공이라는 거는 내가 아무것도 사지 않고 영수증만 받는 경우, 위장이라는 거는 물건은 받았는데 발행해준 사람이 다른 경우. 이런 거 수취하게 되면 시간의 문제예요. 5년 뒤에 발견되면 납부지연 가산세만 40% 붙어버린다니까요. 매입세금계산서 상대방이 안 끊어줄 수도 있어요. 그때는 세무서에다 신고하시면 끊어줘요. 요청을 안 해도 의무적으로 발행을 해줘야 되는 업종들이 있어요. 010-000-1234로 그냥 다 넣어놓으셔야 돼요. 가산세 이제 20%로 줄긴 했거든요. 여전히 세요. 지킬 걸 지킨 게 사실은 절세예요. 인건비 관련해서는 두 가지예요. 현금으로 하던 뭐라든 증빙 항상 만들어주세요. 제일 좋은 건 계좌이체, 확인서, 신분증 복사 뭐 이런 거 하고, 그리고 이제 절세적으로는 사업소득자가 좋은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일반 근로자 고용했을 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700만 원에서 1100만 원 그냥 감면해줘요. 고용증대세액공제가 되게 핫한 거예요. 일용 근로자 안 되고 사업소득자 안 돼요. 대신 2년 정도 유지해야 되는 그게 조금 어려워요. 올해 한 명, 그 다음 연도 2명, 그러면 한 명 늘었잖아요. 이 한 명 늘어난 게 2년 정도 유지가 돼야 돼요. 안 그러면 추징되거든요. 그러면 팁이 어떻게 되냐? 세금 신고가 잘못되면 더 내는 수정신고를 할 수 있고 돌려달라는 경정청구할 수 있거든요. 확실히 공제받는 게 맞다가 확정되면 그때 공제받는 거죠.
엄청 대단하고 남 모르는 팁이 있진 않아요. 챙기실 거 잘 챙기시는 게 최선이라는 거예요. 부가가치세 거래할 때는 적격증빙인 세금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영수증, 사업자 번호로. 그리고 만약에 어쩔 수 없는 경우에서 무자료로 거래를 해야 될 때는 지출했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금융증빙이라든가 잘 챙겨둬야 된다. 그리고 통신료, 전기료, 가스비 같이 집에서 이제 사업을 하게 되면 사업자로 챙긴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차량은 매입세 공제가 안 되는데요. 일부 차량 1000cc 이상의 경차라든가 구인상 이상 화물차 이런 식으로 어느 차를 사는 게 유리하냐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유지라든가 들어가는 비용도 공제가 가능합니다. 사업자 등록 전이라고 하더라도 매입세 공제 가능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챙겨서 사업자 등록 언제 할지 한번 따져볼 필요 있다. 무조건 안 되는 거 아니다. 부가세 신고 때 누락된 비용들, 대표적인 게 접대비라든가 경조사비, 증빙이 뭐겠어요? 초대장, 문자 온 거, 그거 하나 출력해 놓으면 돼요. 이자 비용은 사실 또 영수증 없잖아요. 통장에서 확인하거든요. 이럴 때 사업용 계좌로 빠져나가게 한다면 그 통장만 보면 되니까 누락할 일이 없죠. 기부금도 일정 부분 세액공제를 해줘요. 기부금 영수증도 좀 챙겨둔다. 원래는 세금계산서 받아가지고 매입세액공제 받으면 좋지만 안 해준다고 하면 증빙 다 챙겨놓고 내 갈 길은 가면 돼요. 납부기한 연장 제도가 있어요. 9개월까지 연장 가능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천재지변인데 천재지변 거의 없잖아요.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요, 외상매출금 일정 기간 못 받았을 때 이런 경우에는 어려운 상황으로 인정을 해주고 기한 연장해줘요. 그리고 이제 노란우산공제라고 해서 소득세 법인세 할 때 절감받는 게 있어요. 이게 사업자들 퇴직금 마련 개념으로 해서 미리 좀 넣고 폐업하셨을 때 찾아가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기장세액공제라고 해서 소규모 사업자인데도 불구하고 투명하게 장부 작성했다고 해서 100만 원까지 세액공제 하거든요. 원천세는 신고기한 정말 잘 지키시는 거예요. 기한 안 지키면 가산세 보니까. 국선대리는 뭐냐면 국선 변호인하고 똑같은 제도예요. 내가 세금이 억울하게 나왔다? 불복 업무를 대신해줘요. 그 영세납세자 지원단이라고 해서 세무사들인데 무료 자문이나 상담들을 해줘요. 꼭 세무사한테 상담료 내고 물어봐야 하는 거는 아니다. 신고해서 다음날 못 내면 바로 체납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고지서 나와요. 고지서에 납부 기한이 지났을 때부터 체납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한 달 독촉하거든요. 그때부터 압류 가능하니까 납부 못하면 납부 기한 연장. 내가 체납이 되면 가족들은 체납이 되나요? 일반적으로 다 안 돼요. 다만 체납자인 분이 돌아가셔서 그분의 모든 재산을 상속받으면 체납도 상속받아요. 그 경우만. 실수로 많이 낸 세금이 있다면 아까 말한 경정청구 제도를 이용하시면 돼요. 타인 명의 사업해도 되냐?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고 보고요. 세무대리는 이제 언제 쓸 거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사람을 고용했을 때 챙길 게 많아지면서 그때부터 이제 한번 생각해보고 연말에 내년에 법인세, 소득세 신고를 어떻게 할까 전략 세울 수 있거든요. 그때쯤 한번 컨설팅 받아보고 챙길 거 챙기는 거, 그 정도. 거래대금 주지 않아도 시기가 정해져 있어서 그때 발행을 해야 됩니다. 맨 처음에 어떤 형태로 사업할지를 이제 잘 정하셔야 돼요. 개인 할지 법인 할지. 개인 했으면 일반 할지 간이 할지. 그 다음에 매출은 내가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비용을 조절해야 되는 거예요. 영수증이든 종이든 실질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것들 다 챙겨놓으라는 거죠. 창업, 고용, 설비 투자. 세무대리인한테 어렵다고 하면 영세납세 지원단, 불복했을 때 국선대리, 이런 것도 한번 활용해보면 된다.